안녕하세요. 노가다꾼 출신 앵커 의왕버핏입니다. 오늘의 얘기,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던 그 남자 한한 한덕수. 으유, 이 미꾸라지 드디어 진흙탕에서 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분위기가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. 자, 구속 기각된 뒤에 신나게 <laughs> 신나게 돌아다니시던 분 있죠. 한덕수, 법치가 살아있다, 뭐 정의가 살아있다, 이런 분위기로 인터뷰도 하고 행사도 가고 수영장에서도 출몰하고, 아, 여러 곳에서 <laughs> 많이 발견됐죠. 아, 이 미꾸라지 한덕수 촌, 총리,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. 증언들이 줄줄이 터지고 있거든요. 자꾸 불리한 이야기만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기대하세요. 이번 재판 핵심 사건, 바로 십이 삼 비상계엄 정국 개입 의혹입니다. 검찰은 한덕수에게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를 적용했는데, 이번엔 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까지 추가됐습니다. 혐의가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가벼운 산책인 줄 알았더니 형사님들 풀코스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법정에서 나온 핵심 증언들이 있는데요. 김정한 전 대통령실 수행실장이 뭐라고 했느냐 하면, 십이월 삼일 밤 한덕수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뭐라고 했는지 들었다. <laughs> 여권을 갖춰, 여권을 갖춰야 합니다. 정족수 채워야 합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딱 걸렸습니다. 이 미꾸라지 한덕수 또 분명 아니라고 하겠지만 증언이 나왔다고요. 이 미꾸라지 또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제가 똑똑히 지켜볼 텐데, 아무튼 증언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제 빠져나가기 힘들겠죠? <laughs> 이 미꾸라지 빠져나가면 요걸로 그냥 꽉 잡아야 합니다. 즉, 계엄 절차 조언했다는 겁니다. 조언까지. 으, 이 미꾸라지. 여기서 미꾸라지처럼 구는 분들 말합니다. 그게 왜 절차 지켜야 한다는 말일 수도 있지 않느냐? <laughs> 이런 분들 꼭 있을 거예요. 저쪽 당에서는. 아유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이미 계엄 논의에 관여했다는 뜻 아니에요. 이 증언이 나온 것 자체가. 한패라고요, 한패. 한패였는데 구속 기각되어서 우리가 다 열받았잖아요. 이 미꾸라지 한덕수. 이 한덕수 요구에 우리가 다 놀아나는 거 아니에요. 두 번째 증인도 있습니다. 강의구 전 부속실장은 더 아주 세게 말했습니다. 사후계엄 선포문 한덕수 지시로 폐기했다. 아, <laughs> 아, 이 한덕수 전 총리 무시무시한 사람이에요. 겉으로는 그렇게 그런 이미지가 아니었는데 엄청나게 무서운 사람입니다. 문서까지 폐기 지시했다면 그게 뭡니까 여러분? 증거인멸. 아우, 이 도둑놈. 그럼 왜 폐기했을까요? 걸리면 큰일 나는 문서니까 당연히 폐기한 거 아닐까요? 그걸 내가 꼭 말해줘야 되나? 지금 한덕수 전 총리 그냥 막 큰일 났습니다. 아이고, 지금 막 방 안에서 어떻게 되나 막 요리조리 머리 굴리고 있을 거예요. 또 분명히 나는 빠져나갈 수 있다. 증인들이 오해한 거다. 난 반대했다. 뭐 요걸로 또 털어내겠죠? 항상 그랬던 미꾸라지 방식처럼. 그런데 문제는요, 법정 기록엔 반대했다는 근거가 없어요. 반대했다는 증언들이 하나도 없어요. 없다고요. 없다고. <laughs> 직접 계엄 반대한다라는 말을 들었다는 증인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너 편 아무도 없다고요. 아무도 없어요, 총리님. 지금까지 나온 건 전부 부정, 회피, 말 바꾸기, 거짓말, 뭐 흔히 말하는 뭐 공갈, 야부리, 뭐 그런 <laughs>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. 아우, 미꾸라지 같은 미꾸라지 꾸러기 한덕수 전 총리님, 이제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? 이번에도 구속 기각되고 놀러 다니고 수영하러 다니고, 에? 뭐 행사장 참여하고 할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는 말로 버텼지만 이제부터는 증거 싸움 들어갈 겁니다. 문서, 씨씨티비, 대통령실 회의 기록까지 나오면 아마 다음 멘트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? 제가 그때는 기억이 안 나서 상황이 그렇게 심각한 줄 몰랐습니다. 의도는 그게 아니었습니다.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나올 겁니다. 한덕수 전 총리. <laughs> 아유, 이 미꾸라지 뻔합니다. 자, 한덕수 전 총리, 일단은 마음껏 즐기세요. 구속 전이니까요. 하지만 진흙탕에도 끝은 있습니다. 미꾸라지 전법 결국 그물에 걸릴 겁니다. 계속 이 사건 따라갈 겁니다. 저는 지금 <laughs> 실컷 놀러 다니고 있는 한덕수 전 총리도 굉장히 아우 아우 미워 죽겠거든요. 미워 죽겠거든요. 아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는 정의로운 여러분의 작은 실천입니다. 힘을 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